머슬핏티비는 이썹닷컴과 함께합니다. 오늘은 광주 명품 헬스장 몸에 봄을 피우다에서 가슴 운동을 했습니다. 왜 명품 헬스장인지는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 있지만 깔려있는 머신들이 거의 다 외국 제품입니다. 솔직히 많은 머신들을 다뤄본 건 아니지만 몸봄에서 사용해본 머신들은 대부분 자세를 완전히 개판으로 하지 않는다면 자극을 놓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런 좋은 머신에다가 좋은 티칭까지 더해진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. 오늘은 가슴 운동하는 날이라 저기 빨간색 스쿼트 머신에 사용된 페라리 가죽은 만져볼 일이 없었습니다. 지금 다이어트 시작한 지 한 달 동안 육 킬로그램 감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직 탄수화물은 밥으로 육백 그램씩 먹고 있고 단백질은 순수 단백질 양으로 하루에 백오십 그램을 섭취하고 있습니다. 이전 다이어트와 다른 점이 있다면 보충제를 이틀에 한 번 정도씩만 섭취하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덜 정제된 식품으로 섭취하려 하고 있고 비타민과 미네랄은 영양제로 섭취하고 있습니다. 지금 챙겨 먹고 있는 영양제로는 오메가쓰리, 멀티비타민, 비타민 D, 루테인, 비오틴, 밀크시슬, 프로바이오틱스, 크레아틴 정도가 있습니다. 일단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햇볕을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결핍이 생길까봐 섭취하고 있습니다. 오메가쓰리는 혈관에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섭취하고 있고, 루테인은 왠지 모르겠지만 백신을 맞은 이후로 시력이 저하되는 것 같아서 눈 건강을 생각해서 섭취하고 있습니다. 밀크시슬은 뭐 다 아시겠지만 간 건강을 위해서 먹고 있습니다. 단백질 섭취가 많기 때문에 간이 피로해질까봐 섭취하는 거죠. 비오틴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지난번 다이어트 때 미량 영양소들을 크게 신경 쓰지 못했어요. 다이어트가 끝나고 한두 달 뒤부터 머리털이 빠지기 시작합니다. 뭐 휴지기 탈모인가 그거인 것 같던데 한 두세 달 동안은 빠졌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다이어트 하면 또 빠질까봐 예방 차원에서 먹고 있고, 프로바이오틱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섭취를 하고 있죠. 저 역시 소화기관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영양분들이 몸 밖으로 그냥 배출될까봐 섭취하고 있습니다. 크레아틴은 조금이라도 강도 있는 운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안 먹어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. 논문으로도 어느 정도 입증된 보충제이기 때문에 플라시보 효과일지라도 계속 섭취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간간히 섭취하고 있는 것들 중에는 이제 카페인과 아르기닌, 타우린, 비씨에이에이 정도가 있습니다. 이것들을 모두 함유한 캔 음료가 있기 때문에 운동 전과 중간에 계속 섭취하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나열하고 보니까 엄청 많은 것 같기도 한데 다 나름의 이유를 가지고 섭취하고 있는 것들입니다. 물론 각종 풀들에 있는 영양소들을 다 확인해서 풀로 드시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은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영양제로 퉁 칩니다. 체지방률을 삼 퍼센트 정도까지 빼실 분들은 몸에 큰 데미지가 오기 전에 영양분도 잘 챙겨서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건강히 다이어트 합시다.